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우티비의 형우입니다. 네, 오늘 제가 레고 리뷰를 해볼 건데요. 어, 오랜, 오랜만에 영상을 찍은 거니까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고 리뷰해드릴 건 해저 탐험 같은데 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 뭐 한자 적혀있고 이 생각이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이게 백이십, 아, 천이백사, 백, 천이백십사라고 되어있네요. 그 다음에 박스를 보여드리자면 앞에는 이렇게 본체하고 피규, 피규어, 그 다음에 약간의 구조, 구조물들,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모양과 길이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뒤쪽에는 어, 아, 여기 한편에 그림이 나와 있네요. 이건 모드를 바꿀 수도 있나? 뭐 아무튼 그리고 뒤에는 다양한 레고들이 있는데 모양을 변형시킬 수 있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까봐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까보기 시작할게요. 이렇게 제가 보면서 이걸 좀 뜯어봤었죠. 이렇게 박스만 뜯어가지고 어, 어, 지웠어. 엽니다. 한 봉지, 블럭 한 봉지, 설명서, 블록 두 봉지, 그 다음에 큰 블록과 작은 블록. 아, 제가 신기한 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게 돈이 있습니다. 아, 저 이런 레고는 오늘 처음 봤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엄청 멋있는 모양의 뚜껑이 있는데, 음, 여기 보시면 이, 이 뚜껑입니다. 이것도 제가 엄청 신기해가지고 이걸 한번 뽑아봤는데요. 그럼 오늘 한번 뽑아보, 아니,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명서를 볼까요? 어휴. 아, 이렇게 본체가 나와 있네요. 생각보다 봉지가 많네요. 엄청 조그만 줄 알았는데, 아, 모두가 두 개가 있나? 여기 배, 아, 배에서? 아! 이게 그냥 모두 하나밖에 없네요. 그냥 이, 이 배에서 이게 끝이 아니라 더 뒤에 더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피규어들부터 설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 잠깐만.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블록 봉지! 박수! 어, 오, 약간 엄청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 제가 본 레고 중에 제일 평범한 것 같아요. 옛날 건가? 아, 저 처음에 가품인 줄 알았는데 뭔 표식이 돼있네요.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 처음 보는 문양이라 가지고. 이 보시면 이상하게 표식이 적혀 있어요. 레고라고 써져 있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왜 자꾸 굴러와? 자, 그럼 일단은 첫 번째 봉지를 뜯었고, 일단 다 뜯어가지고 조립할게요. 일단 피규어들부터. 어! 아, 동그란 거 굴러오지 마! 어, 이제 몸통하고 다리가 있습니다. 한번 피규어들 조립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파랑 색깔 이렇게 될까? 이렇게. 어, 왜? 왜 이렇게 안 껴져? 이 뻑뻑하잖아. 제발 꽂혀라. 으, 뭐야 이거 왜 안 꽂혀? 이거 아닌가? 이거 맞는데 이거? 얘가 물속에 들어가는 애인가 봐요. 완전 뻑뻑하네. 으, 오케이, 몸, 몸 완, 완성했어. 여기 보시면 이제 갑바를 입고 있어. 엄청, 엄청 신기한 갑바를 이렇게 입고 있거든요. 한번 갑바도 찾아서 끼워보도록 할게요. 갑바가, 갑바가 여기도 있네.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위로 들어가겠는걸? 이제 가위로 이렇게 아주 네, 잘랐다. 쯔! 아유, 왜 이렇게 안 뜯겨? 어. 오, 돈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일단 갑바를 찾아보도록. 어우! 여기 있다. 갑바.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생각보다 엄청 크다. 아, 얼굴 끼워야 되는 거구나. 아, 이게 좀 허전한 아저씨 얼굴이네. 이게 허전한 아저씨 얼굴을 어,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앞으로 끼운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거를, 오! 이거 멋있는데요, 이거? 어.
뭐야? 그리고 보면 딱 얼굴에 맞춰지는데? 이거, 이거 맞나 이거? 뭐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뾰족이 두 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진짜 철 같아요. 이거 반짝반짝거리고 처음에 알루미늄인 줄 알았는데, 오, 진짜 생각보다 엄청 잘 뜯겠구나. 자, 이거를 맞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키가 커 보이는데? 아, 여기 설명서 보면 여기 이걸 끼우는 거네. 등짝에다가 이렇게 갈고리를 <clears throat> 이렇게 끼우고, 뭐 너무 홀렁홀렁한데? 빨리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손이 은색, 회색, 회색이 없는데? 다 검정색인데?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분명 손이 회색이거든요? 갑바하고 얼굴하고 분명히 회색인데 여기 보시면 검정색입니다. 약간 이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계속 잘 꼽히기만 하면 되죠 뭐. 일단은 여기다가 끼우고, 아 진짜 어 완전 뻑뻑해. <laughs> 뭐야 이거. 이 농부가 바꿀 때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아, 여기 오리발도 있고. 빨리빨리 조립해야겠다. 자, 아주 빠르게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 하나 떨어졌어. 괜찮아. 떨어진 건 나중에 줍자고. 좋았어. 자, 됐습니다. 한 명 완성인가? 아, 이 사람 오리발, 오리발인데, 오리발. 아, 오리발. 우리, 저희 집에 오리발이 없었거든요. 자, 내가 오리발을, 자, 이렇게. 오! 대박! 오리발. <laughs> 이씨, 이 너무 똑같은데? 이거 막 서핑, 아니지, 서핑이래. 바다 갈 때 막 어른들 이거 타고 막 오리발 수영 엄청 잘 되잖아요, 이거 끼면. 오, 이거 진짜 똑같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예, 행동대장 여기 보시면 물속에서 하는 행동대장 한 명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피규어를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 한 명을 놔두고, 자, 이제 얘가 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조정을 하면서 음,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사람? 어어, 반대쪽으로! 어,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꽂힌데? 얘는, 얘는 뭐 끼울 거 없네요. 그냥 모자하고 손하고, 모자만 끼우면 되네요. 장식이. 예! 팔 빠졌어! 어, 이 가품이라, 가품인가 보여. 자, 아, 이, 이. 아, 허리 이 정도만 끼워주시고. 자, 이제 손은 빨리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손 하나 떨어뜨린 거. 오케이, 발가락으로 집기. 손에 올리기. 오케이, 완벽했어. 빨리 빨리. 아차. 이게 손으로 되는구나. 이 모자를 씌워주시면 이 사람도 끝. 좋아, 이제 본체만 나왔습니다. 아, 이 사람도 별로 별거 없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허리가 안 꽂히는 게 특징이지만. 이제 이렇게 피규어는 이게 두 명이 끝이고요. 이제 본체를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럼 나중에 봐요. 안녕. 아, 네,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힘들게, 아주 힘들게 이렇게 조그만데 엄청 좀 힘들더라고요. 이게 딱 완성했습니다. 예! 그럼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까 보였듯이, 아, 보여드렸듯이, 어, 얘는 돌격병 이렇게 열리고요. 그 다음에 창을 들고 있고, 이렇게 갑발을 입고, 그 다음에 창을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리발, 이게 제일 귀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안을 보시면 이렇게 엄청 그 아, 끄! 여기 사람이 있는데, 예, 명령을 내려주는 사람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본체에 얘기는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구조물, 여기 있는 보물들을 캐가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딱 가져가는 모습. 여기 뱀이 지키고 있고, 블랙맘바인가? 아니, 블랙맘바 육지에서 일단 아주 포악한 뱀이겠죠? 이제 한번 본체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일, 제일 귀여운 게 여기 이렇게 집게가 움직여요. 이렇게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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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그 다음에 팔이 아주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어, 자기 팔을 이렇게 깨물 수도 있습니다. 어, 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돈이 들어있어요. 발굴하는 것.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가지고 물속에서 이렇게 푹 하는 거고요. 아, 여기도 이렇게 이거 앞으로 푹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갈고리 보이시나요? 여기 맨 위에. 요 갈고리에서 이렇게 푹 나가가지고 뭐 물속에 있는 상어 같은 애들을 잡겠죠. 뭐 근데 별로 멋있, 이거 답니다. 설명해줄게요. 아, 그리고 이것도 열리고요. 이거 여기서 라이트도 나오는 것 같네요. 뭐 별로 설, 아, 어, 여기도 돌아가네. 뭐 이것도 돌아간다는 것밖에 이제 할 게 없네요. 자, 오늘 이렇게, 어, 바다 탐험을 하는 두 명의 사람을 있는 레고를 한번 관찰해 봤는데요. 이 본체가 좀 멋있고 팔도 움직이고 멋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도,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